일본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하루 일만 명대를 기록하는 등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수천 명이 모여 음악축제를 즐기고 마스크를 벗은 상태로 음주 후 함성을 지르는 등 상식 밖의 행동으로 방역수칙을 어긴 상황이 포착됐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폭증하는 일본 아이치현에서 지난 주말 수천 명이 모인 야외 음악 축제가 열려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음악 축제에서 마스크를 벗고 함성을 지르거나 술을 마시는 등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에서 벗어난 상식 밖의 일이 벌어지면서 논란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삼십 일 엔에이치케이 아사히신문, 교도통신 등은 팔월 이십팔, 이십구일 일본 아이치현 도코나메시에서 열린 야외 음악 축제 나미모노가타리 이천이십일에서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벗어난 상황이 벌어졌다고 보도했습니다. 분노한 일본 네티즌들은 한심하고 절망적이라며 이들이 확진될 경우 치료받지 못하도록 하는 법을 만들어야 한다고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해당 음악축제가 진행되는 장면이 각종 온라인 사이트로 퍼지게 됐습니다. 올라온 영상을 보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하기 전인 것처럼 관람객들은 신체가 접촉할 정도로 밀집한 상태로 손을 들고 음악에 맞춰 몸을 움직이는 장면도 확인됩니다. 아이치현이 현장 상황을 담은 영상과 행사장 운영업체 등을 조사한 결과 관람객 사이에 감염 방지를 위한 안전거리가 확보되지 않았고 현장에서는 술까지 제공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십구일 행사 입장권은 육천 장이 팔렸으며 스폰서에게 제공된 이천 장까지 합하면 배포된 입장권은 최대 팔천 장에 달합니다. 축제가 진행된 아이치현에는 이십칠일부터 긴급사태가 발효돼 행사장 입장객이 오천 명 한도 내에서 시설 정원 오십 퍼센트까지로 제한했으나 이보다 많은 이들이 몰린 것으로 보입니다. 주최 측은 이벤트 당일 팔천 명이 넘는 관객이 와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켜지지 않고 매우 밀집한 상태가 되고 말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주최 측은 행사장 내 마스크 착용, 그룹 간 거리 일 미터 유지, 공연 중 함성 금지 등을 가이드라인으로 내세웠으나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일본 누리꾼들은 코로나 환자가 하루 일만 명대를 기록하는 등 급증하고 있는 일본에서 감염 위험을 키우는 축제가 열린 것에 많은 실망과 비난의 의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 누리꾼들은 저런 사람들 때문에 음악 축제와는 상관없는 사람들이 해를 입지 않았으면 좋겠다. 학생들은 수학여행도 연기, 취소당한다는데 정말 한심하다. 이런 사람들이 코로나에 걸리면 의료 종사자들은 아무것도 해주지 않아도 된다는 법률을 만들면 좋겠다는 의견을 보였습니다. 비판이 이어지자 주최 측은 지역의 여러분과 음악업계나 행사업계를 지지해준 여러분에게 많은 폐해와 근심을 끼친 것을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행사 홈페이지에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